예, 안녕하십니까. kimsolnamu입니다. 오늘은 25주년 몬콜레 골드피카츄 세트를 구입해 봤습니다. 이렇게 골드 피카츄가 딱 있습니다. 암컷 수컷으로. 뒤에 보면 이렇게 한글로 표시되어 있고, 개인적으로 딱 소장하기 좋은 제품이라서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해서 하나 사봤습니다. 아마 지금은 좀 구하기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눈에 보이면 나중에 생각해서라도 한번 구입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 보시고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이거 9세대 스타트 포켓몬 카드랑 일본 promo 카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